이렇게 채 잘 걸러주면 이걸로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적당량을 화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짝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많은 천연 비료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막걸리도 했었고 또 식초랑 세제랑 커피가루도 했었고요. 아, 그리고 조회수가 삼십만 가까이 나온 과산화수소 영상까지 나름대로 검증된 내용들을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면서 고생은 좀 했지만 여러분들의 힘이 되는 댓글도 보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참 행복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직까지 말씀을 안 드린 분야가 있죠. 바로 과일 비료입니다. 저희가 뒤에서 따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좀 더 확실하고 좋은, 식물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과일 비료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야겠죠. 간단하지만 효과는 좋은, 그리고 아무도 말하지 않은 이것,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과일 비료의 최대 단점은 바로 냄새와 벌레입니다. 지금같이 추울 때는 괜찮은데 특히 여름에 더울 때 이런 비료를 만드는 건 정말 최악이죠. 과일 껍질을 열심히 말리다 보면 냄새도 나고 벌레도 꼬이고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릴 방법은 이런 부분까지도 고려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식물과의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 굳이 모든 비료의 종류를 알 필요는 없습니다. 원료를 기준으로 보면 무기질과 유기질로 나눠지고 형태에 따라서는 분말형, 입자형, 앰플형 등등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종류도 너무 많거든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비료는 흙과 식물에 뿌려주는 액체 비료, 가루로 만들어서 흙에 섞어주거나 올려주는 고체 비료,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저희끼리는 앞으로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벌레 꼬이고 했던 그 비료는 즉 고체 비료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고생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체나 가루 비료보다는 바로 시비할 수 있는 액체 비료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액체니까 흡수하는데도 더 좋거든요. 이 내용을 말씀드려도 될까 사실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식물을 많이 키우시고 또 그만큼 비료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대부분 비료에 대한 좋은 점들만 언급을 많이 합니다. 어떤 분들은 보니까 비료가 필수라고 하면서 무조건 비료를 써야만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비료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많이 말고 조금만 사용하시라는 말씀을 자주 언급드리는데 거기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비료를 너무 과하게 사용하면 흙과 식물에 절대 좋지 않습니다. 친환경이든 뭐든 간에 과하면 유해 성분이 남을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 저희가 대형 농사를 짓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유해 성분은 언제 어떤 형태로든 우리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 사람에게도 좋지 않은 것이죠. 이전 영상에서도 흙에 대한 말씀을 드렸었지만 결국엔 비료보다는 흙 자체가 식물에게 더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화학비료 사용량이 갈수록 증가 한다는 것만 봐도 그냥 쉽게 넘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여러분들께 비료를 소개하고 있을까요? 말씀드렸죠? 많이 말고 조금만 사용하기. 적당하게 조금만 사용하면 식물과 식물을 키우는 우리 모두에게 좋은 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조금만 사용하면 자연적으로 분해가 되니까 흙과 식물에게 해롭지 않다는 것도 여러 전문가분들의 의견입니다. 다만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안 좋은 부분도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만 서로에게 도움되는 관계가 지속될 테니까요. 저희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비료를 마치 물처럼 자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리고 또 놀랐던 게 그냥 별 생각 없이 보이는 대로 비료를 막 사다 보니까 집에 수십 개씩 비료가 쌓여 있고 심지어 그 중에서 사용하는 비료는 뭐 두세 개 정도 이런 분들도 계셨습니다. 아니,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좀 놀랐어요. 보통 사용법이나 주기는 나와 있습니다. 일 년에 몇 번 사용해라, 혹은 일, 이 주에 한 번 사용해라, 이런 식으로요. 음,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비료는 언제 그리고 언제까지 사용해야 되나요?
아마 인터넷에 검색해봐도 안 나오니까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요. 명확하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일단 식물 상태가 안 좋을 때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 주는 건 비료도 되겠지만 영양제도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도 건강을 위해 열심히 운동하는 것처럼 오히려 식물이 건강할 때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비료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꼭 언제까지 줘야 한다 이렇게 정해진 건 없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평소에도 주면 좋은 저희만의 특급 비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료의 재료는 바로 멜론입니다. 멜론이 사실 저렴한 과일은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자주 사 먹진 못하잖아요. 너무 자주 비료 주는 건 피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면에서도 잘 맞는 그런 비료입니다. 일단 일 리터 정도의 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물은 하루 정도 받아놓은 너무 차지 않은 그런 물이 좋습니다. 그리고 다 먹은 멜론 껍질을 준비해 주시고요. 물과 함께 넣고 나서 이렇게 일, 이 분 정도 갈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액체만 사용할 거니까요. 이렇게 채 잘 걸러주면 이걸로 끝이에요. 이런 식으로 적당량을 화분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효과가 괜찮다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좋고요. 어떤 식물에 줘도 부작용은 딱히 없으니까 먹고 남은 껍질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멜론에는 비타민이 많습니다. 비타민 C나 A, B 모두 풍부하고요. 그리고 다른 비료에도 있는 아연이라든지 칼륨, 칼슘, 인, 마그네슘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희처럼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과일 비료 중에서 오늘은 멜론을 말씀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빨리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해보시면 좋은 걸 금방 아실 거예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하시면 매주 올라오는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올게요. 구독은 좋아요.